합종연횡. 국제관계에서 약소국이 강대국을 상대하기 위해 사용하는 외교 전략. 중국 전국시대의 열국들 사이에서는 국가의 생존을 위한 치열한 전략전쟁이 펼쳐졌다. 이 시대를 대표하는 두 책략사 소진과 장의는 같은 스승 아래에서 배우며 자신만의 계략으로 역사를 뒤흔들었다. 소진은 북쪽 연에서 조, 제, 위, 한, 초에 이르기까지 여섯 개의 나라를 설득하며 합종을 추진했다. 그가 제안한 합종은 남북으로 세로의 힘을 모아 강대국진을 견제하자는 것이었다. 그는 각국의 두려움을 교묘히 이용해 서로 손을 잡아야만 진나라의 위협에서 벗어날 수 있음을 설득했다. 그의 언변은 뛰어났고 마침내 그는 여섯 개국의 신뢰를 얻어 이들의 재상으로 등극했다. 그러나 그와 한 스승 아래에서 배운 장의는 다른 길을 걸었다. 진나라로 간 그는 자신의 능력으로 진왕의 신임을 얻고 반대로 연영을 추진했다. 연영은 동서로 펼쳐진 지형을 따라 각 국가를 고립시키고 진나라와 개별적으로 동맹을 맺게 하는 책략이었다. 장의의 목표는 단순한 동맹을 넘어 각국을 하나씩 제압하여 궁극적으로 진나라의 패권 아래 통합하는 것이었다. 결국 장의의 연영은 소진의 합종을 무너뜨렸다. 각국은 고립되었고 진나라를 종주국으로 섬기게 되었다. 두 책략사의 대립은 전국시대의 정치와 외교를 움직인 대표적인 사례로 남았다.